이번에 재개미가 전학 간국제 학교에 잘 적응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왕개미가 나섰어요 라크아플론 수영 대회에 참가하기로 했거든요 평생 평생 왕개미 멋진 모습 보여줘야 하는데 다이빙 하자마자 무안경으로 물이 들어옵니다 개미네가 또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개민의 놀이터. 근데 솔직히 말하면 중간에 포기할까를 몇 번이나 거듭했는지 몰라요.

여기다 활응원하 거. 온 엄마 아빠 o 음도모르 w n step next time. Yeah. g o o d 이렇게 트랙 돌기가 다 마무리가 되어 가고 마지막 바퀴를 돈 친구들이 스탠드를 찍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어, 오케이. Awesome. Okay. All right. Let's okay, oh, okay. go. How many tags 준비운동은 마친 것 같은데, 수영대에 참가할 준비 되었나요? 업지주를 따지고 분위기가 아니야. 아 편안하게 아 긴장하지 마. <laughs> 그래서 도전이 쉬웠냐고요? 아니죠. 딱 하루 연습하고 그만두겠다고 메일을 학교에 보내려고 했죠. 그런데 그때 학교에서 먼저 메일이 온 거예요. Feeling nervous? Now a strong swimmer? Worried you'll be lost? Don't be. This event is all about fun. 아이들의 경기가 모두 끝나고 첫 번째 행운 oh, 경입니다 제균이 친구들의 응원까지 받으면서 열심히 수영을 하는데 뭔가 다이빙이 안 좋았었나봐요. 인간수 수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음, 이등을 했네요. 드디어 마지막 대망의 팀전. 그 팀전이 더 떨렸거든요. 내가 못하면 안 된다는 압박감 때문에. 근데 다행히 첫 번째 주자가, 어려웠 수영에서 일정했던 미스터 어요 정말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훨씬 더 신났어요. 누군가 응원을 하고 또 누군가에게 응원을 받는 그 순간들. 릴레이가 연결될 때마다 팀 전체가 하나가 되는 느낌. 옆에서 지켜만 봐도 흥분되고 가슴이 뛰고 와 이게 팀 툴의 의미구나 싶었어요. 결국 왕개미는 포기하지 않고 역전 당하지 않고 완주했습니다. 기록이 중요하지 않다고 했지만 1등하니 너무 기쁘네요 왕계민은 거기 있는 모든 사람한테 정말 박진감 넘치는 즐거움을 선물했어요 스스로도 엄청 뿌듯했겠죠? 돌아보면 시속물속에서 허우적거리는 허위 고 호흡이 안 맞았던 날들 그리고 못하겠다고 속으로 중얼거렸던 순간부터 하지만 생각해보면 본인은 언제나 이렇게 살아왔어요. 새로운 곳에 적응하고 새로운 곳을 찾아가고 익숙하지 않은 곳으로 계속 도전하면서요. 도전하기 전에 가장 무서운데 우린 알고 있죠. 해내고 나서 느끼는 그 짜릿한 희한 그래서 오늘도 도전하고 또 성장입니다.